과연 편의점과 약국에서 파는 숙취해소제 어떤 게 더 도움이 될까? 일명 숙취해소 블라인드 테스트. 갖다 주세요.
사약이야, 사약?
1번 드셔주세요.
맛있어.
이거 뭔지 모르시겠어요?
응.
나는 이거 옛날에 되게 많이 먹었어가지고 뭐 알려드릴 순 없고.
몇 대?
수정관이네?
그 다음에 2번 드셔주세요.
근데 누구세요? <laughs> 누구신데 이렇게 3주째 내 옆에 앉아서 아무 말도 없이 이렇게 술을 먹고 있는 거야.
몰라. 몰라.
기다려.
<laughs> 따로.
알았어.
괜히 시작했다라는 생각 해보신 적 없어요?
아니요, 전혀요.
없어요?
네, 좋아요.
저번 주가 진짜 술이 많아.
저 어땠어요? 저번 주는 어떠셨어요?
먹을만 했어요.
진짜?
알코올 냄새도 안 나고.
오늘 좀 덜하네.
그러니까.
오늘 조금 술 맛이 좀 맛이 다른 것 같다, 나도.
그치?
야, 너가 조금 마셨어. 너 너무 많이 안 마셨다.
현저히 덜하네.
이렇게 하면 안 돼. 동일하게 해야지, 동일하게.
아, 두 분 친구신가 봐요.
아니야.
<laughs>
게임을 하나 하겠습니다.
네.
초성 게임이고요.
초동 게임
아, 잔치국수에 소주 마시고 싶어.
네, 초성은 기역, 비읍.
시작! 네.
가발.
고부.
가방.
응.
벌써 끝났어?
자, 5초 드릴게요. 5, 4,
규범.
기방.
가봉. 저번 주도 이분이 드실 것 같은데.
2.
그래, 거봉도 있다, 야.
그래. 고봉도 있고, 고봉. 와, 대단하다, 정말.
아우.
언제 몇 살 때 처음으로 술 드셨어요?
17세.
17세, 고1 때.
웬일이야? 생각보다 어리네.
네, 고1 때.
왜, 누구랑?
친구들이랑.
친구. <laughs> 어디서?
기숙사에서.
<laughs> 주종은?
소주.
소주! 고1 때 만취를.
고1 때. 만취를.
짠.
오늘 아니야.
진짜 신기하다.
그럼 진짜 약의 효과인가?
진짜 그런가 보다.
나는 지난번 약이 그리고 훨씬 더 맛있었어.
있겠다.
자, 그러면 다음 주에 숙취해소제 세트.
<laughs> 취했냐?
취했어?
자, 그럼 다음 주에 숙취해소제 세트 3종의 결과를 가지고 마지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대망의 마지막 주차가 밝았습니다. 그동안 진짜 수고 많으셨어요. 네. 어떤 제품이 가장 좋았는지 A, B, C 중에 동시에 한번 외쳐보는 걸로 할게요. 자, 두구두구두구. 자, 하나, 둘, 셋.
B. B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먹으면서도. 그죠? B 제품은 뭐냐면요. B 제품은 약국에서 판매하는 간장약 세트입니다. 저도 좀 먹으면서 좀 괜찮았던 것 같고, 예, 개인적으로 어떤 게 가장 힘들었는지 worst 제품 한번 뽑아볼게요. 하나, 둘, 셋. A. 이건 갈린다. A, A, C. 이제 A, C만 정체만 밝히면 되겠네. 자, A 세트는 약국에서 판매하는 비타민제 제품들이에요. C 제품은 뭐냐면요, 편의점에서 구할 수 있는 숙취해소제들. 공통적으로 B는 좀 가장 다 좋았던 것 같고 A와 C가 worst 각각 나뉘어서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결론을 저희가 내기는 했으나 이건 개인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맹신하지 마시고, 또 하나는 이렇게 숙취해소제만 믿고 연말 연시에 절대로 과음하면 안 된다는 거 아시겠죠? 아시겠죠? 많이 드시면 안 돼요. 네, 연말 연시 좋은 분들과 좋은 자리에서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희 메디테인먼트 채널은 좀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자, 술 마시러 갑시다.
술 마시러 갑시다. B 먹으면 되는 거죠?
가자. 마시.